<clears throat> 이거 선생님이 이렇게 알려줬잖아요. 맞춘 사람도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했다고 다른 방법 있으면 나 좀 알려줘. 같이 공유하게. 보통 이런 분수 모양 나오잖아요. 그럼 보통 많이 쓰는 게 근과 계수 관계 합과 곱 중에서 곱을 많이 써요. 얘가 5고 얘가 3이니까 얘를 좀 많이 써. 무슨 말이냐면 얘 베타로 나눠봐요. 그럼 알파는 베타분의 3이죠. 근데 얘는 베타분의 1이니까 양변에다가 3분의 1을 곱해요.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럼 얘는 3분의 1 알파가 베타분의 1 되니까 우리가 이제 얘 대신에 3분의 1 알파라고 써도 돼요. 오케이? 그래서 얘를 좌변으로 넘기면 자, f 마이너스 알파 빼기 3분의 1 알파인데 우리가 보통 얘를 뭘로 바꾸고 싶죠? 일반화하려면 x 맞지? x. 근데 얘는 사실 다시 쓰면 이렇게 되잖아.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3분의 1. 근데 얘가 x잖아. 맞지? 따라서 얘는 플러스 3분의 1 x. <clears throat> 따라서 f x 더하기 3분의 1 x. <clears throat> 이해되죠? 여기서 이제 일반화 너네 들어가면 되잖아. <clears throat> 맞죠? 그러니까 이번에는 봐봐. 조심할게. 이번에는 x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알파 들어갔죠? 그러니까 마이너스 알파 들어가니까 0 되니까 얘 일반화할 때는 x 빼기 알파가 아니라 이렇게 세우셔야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<clears throat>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안 나와, 아, 1이라고 나와 있구나. 그래서 너네가 마무리하세요. <clears throat> 근과 계산한 게 채워넣으면 식 나오죠. <clears throat> 마무리는 안 할게. 그대들이 하세요. 괜찮죠? 많이 어렵진 않죠? 여기 마이너스 알파 들어간 건 처음 보는 것 같아. 근데 똑같아. 자, 우리 또 이제 천천히 한번 천천고 한번 해볼게요.